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laughs> 오늘은 짧고 굵게 갑니다. 에스프레소 마끼아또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에스프레소하고 마끼아또가 이제 점을 찍다라는 뜻이니까 우유 거품으로 에스프레소에 점을 찍어봅니다. 임팩트 있죠. 에스프레소 드시는 분이 사실 많지는 않죠. 예, 그런데 조금 에스프레소에서 좀 담백한 맛을 더 해서 조금 이제 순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런데 임팩트가 있습니다. <laughs> 드셔보시면 압니다. 이거는. 오늘은 뭐 간단합니다. 준비물이. 오늘은 좀 특이한 점은 종이컵이라든가 테이크아웃 잔을 사용을 못합니다. <laughs> 이거는 이렇게 작은 잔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에스프레소 한 샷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거품 우유가 소량 필요합니다. 스팀을 해서 올려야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커피부터 뽑겠습니다. 그 사이에 우유를 준비를 합니다. 근데 오늘은 우유가 소량이 필요합니다. 그 점을 찍는 것처럼 소량이 필요한데 이거를 너무 우유를 적게 해서 스팀을 하면 우유가 튑니다. 그래서 좀 적당량을 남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팀을 준비를 해줍니다. 이 양이, 우유 양이 적기 때문에 몰아야죠. 그렇다 보니까 피처가 조금 기울어지는 게 좋습니다.
자, 머신을 청소를 해주고요. 자, 에스프레소를 잔에 담습니다. 이 에스프레소 마끼아또의 포인트는 크레마가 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거친 거품을 좀 깨줘야죠. 흔들어서. 자, 그래서 일단 살짝 부어줍니다. 가운데다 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가라앉았죠. 우유가. 여기서 거품을 가운데에다가 정중앙에 살짝 올려줍니다. 조금 더 할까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완성됐으면 잔에 올려줍니다. <laughs> 간단합니다. 에스프레소 마끼아또입니다. 야, 이거 참 못 잘 텐데. 맛을 한번 볼까요? 워낙 세니까. 뭐 이렇게 정신적으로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 성향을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그 막 사무직종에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 내지는 공부 좀 하시는 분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에스프레소보다는 덜 진하네요. 우유가 들어가니까. 에스프레소의 이 본고장인 이탈리아에서는 보통 이렇게 에스프레소는 한 5모금에 나눠 마신다고 합니다. 뭐 근데 뭐 자기 취향이죠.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요. 오랜만에 먹는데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커피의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 있는데 너무 이제 강하지가 않으니까 은은하고 좋네요. 근데 확실히 커피 향은 강하긴 강합니다. 맛도 많이 강하고 그러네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곳이 <laughs> 많이 있을까요? 그래요. 오늘은 에스프레소를 이용을 한 에스프레소 마끼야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